겁먹지 않아도 될 것 같아.
내가 한번 활약해 줄게요.
예.
하나 끌어, 끌어올게.
호그 있어요, 호그.
실패.
까비.
겐지 있고, 겐지.
겐지, 겐지 들어왔어요.
나 자, 나 자.
오케이, 아나 컷.
오케이.
나이스.
방벽 없어.
왼쪽, 왼쪽, 왼쪽.
호그 컷.
오케이, 호그 컷.
봤니?
예, 뒤에 겐지 있어요.
여기 확인.
뒤에. 거점 뒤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리퍼.
리퍼.
거점 쪽으로 와요. 오, 힘싸움 개 잘해. 어, 겐지가 깔짝대잖아.
뒤에. 정면 봐야 돼. 이제 정면 봐요. 정면. 겐지한테 애다를 필요 없어. 왼쪽으로 호그 떨어졌다. 왼쪽 호그 떨어졌다.
<laughs>
나이스.
나 heal heal heal.
역시 루시 힐을.
귀엽네. 갑자기 왼쪽에서 돼지가 떨. 나이스.
너무 잘해.
여기, 여기 또 뽕 받고 한 번 할 것 같은데 느낌이.
그럼 그때 줘도 돼요. 그 다음에 우리 궁 모아서 가면 되니까.
<laughs> 아팠어?
오른쪽으로.
어,
라인 오른.
<laughs> 라인 아팠어.
저, 저 잠들었어요. 저 잠들었어요.
꿀밤 맞았어. 핵꿀밤 맞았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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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들어, 들어, 들어.
우리 나뉘어요. 우리 나뉘어. 이러면 우리 나뉘어. 뒤로 와요. 뒤로 와요.
아이고. 겐지.
아이고. 우리 힐러 다 따였어요.
아이고, 두 명 킬했어요. 두 명 킬했어요, 저.
겐지, 겐지 개피 나이스. 나 피 없는데 피 좀 먹고 와야겠다.
아.
루시형 같이 가.
그냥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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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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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빼요. 빼는 게 나아. 빼는 게 나아.
다리는 혼자 있는데?
저기 궁 뺐잖아. 저기 궁 뺐잖아. 그냥 빠져요.
네. 아, 이거 아깝다.
뒤로. 오지마 이 새끼. 그냥 한번 주고 다음번에 뺏어요.
네, 한 번 주고 그냥 다음에 먹는 게 나아요.
응. 우리 리퍼님 들킨 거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네.
들어, 들어, 들어. 저희 둘, 둘 없어요, 둘.
뒤로 와요.
둘 없어요, 둘.
리퍼 나오면은 가요. 리퍼 나오면 가요. 고개 내밀지 마. 고개 내밀지 마.
어, 뒤에 배 지나가. 어. 자리야 개피.
쪽에 애들. 나이스,
오케이,
Go go go.
나이스.
오케이. 들어가 봐요. 들어가 봐요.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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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뒤에 리퍼 있어요. 아, 리퍼래.
로드호그 개피.
아이고, 아파. 라인 힐 좀, 라인 힐 좀.
어?
아이고. 호그 개피, 호그 개피. 망치 막았고.
나이스.
아, 나 잔다. 아, 근데 호그. 와, 호그 궁, 아.
나 힐 좀.
아.
아.
망치 막.
안 되네.
아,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으로 해야 돼.
아깝다. 할 수 있었는데.
아, 망치 막았네.
다음에 그냥 자리야궁 쓰고 들어가 봐요. 화력으로 저기 겐지라서 화력이 우리가 더 좋으니까. 자리야 궁으로 힐러만 묶어도 이득이거든요. 오른쪽 위에 호그 자리 잡고 있고 왼쪽으로 가요. 그럼 왼쪽으로.
네, 왼쪽으로 갈게요, 그러면.
저 힐 좀.
네, 왼쪽으로 가요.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호그 컷.
겐지, 나, 나노 겐지, 나노 겐지. 거점 쪽에 루시우 하나.
나이스 겐지 컷.
겐지 컷.
자리야, 자리야. 거점에 자리 하나. 루시우랑.
저 힐, 힐. 저 힐 좀.
라인 컷, 라인 컷. 루시우 컷. 먹었다, 먹었다.
앞에 가서 막아요, 앞에 가서.
예. 안 막.
겐지 와요.
어우, 저 힐.
겐지 오른쪽.
하나 형, 저 힐 좀.
아나 죽었어. 아나 죽었어. 오는 중 아니야 지금? 저 비트 있거든.
겐지 올 거예요. 터치다운 하러. 호그님 그쪽에 많아야 돼요.
로드호그.
아, 막혔어.
아 뭐야 비트. 그렇지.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리퍼 나이스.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아나 하나, 아나 하나.
나이스.
아
나이스.
수고.
나이스입니다. 수고.
수고하셨어요. 나이스 뽕.
<clears throat>
아비.
머니.
어 누구 왔다. <laughs> 뭐야.
어? 나 이거 얻었다.
아.
여기서 망치를 시켰어.
아, 좋아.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오늘 아크 안 해요. 이따 새벽에 좀 모르겠다. 할지도. 안 할라나? 근데 아크 할 게 없어. 다 잡았어.
하루에 하루에 몇 시간을 하시.
레이드밖에 안 남았죠 이제.
아니 이제 그 고, 그 뭐야 제천대성 때문에 할 게 없어. 걔가 다 죽이니까 뭐.
너무 뺨때기 때리면 다 죽던데.
어, 십오 피야.
네, 이제 한번 레이드 가보시면은
아니 근데 기가 일, 레벨 일짜리랑 싸우니까 조금 후달리더라고.
네, 거기 보스들이 아마 레벨이 천일 텐데 그러면.
서다나 칩시다.
<clears throat> 아니 근데 가성비를 따졌을 때 고릴라만한 게 없는 것 같아. 안장 없이 탈 수 있지. 그다음에 방향 전환 진짜 빠르지. 속도 일정하지.
열매 먹고 피 바로 채울 수 있으면 좋은데.
아, 그건 그것만 되면 진짜 짱인데.
네. 그게 조금 아쉽네.
그거 빼면 진짜 조- 다 괜찮은 것 같아. 고기 못 캐는 것도 조금 그렇고.
야채 케이크를 계속 먹여야 되네, 그러면.
야채 케이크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예.
소식 안.
저번, 저번에 어떤 새끼가 먹는다 그래갖고 그걸 진짜 있는 과일 다 털어서 만들었더니 안 먹더라.
잡혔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뭐야.
와, 어? 큰일 났다.
아, 뭐야.
<clears throat> 팀보, 팀보, 팀보.
나, 나 팀본데? 저 로독 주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아나 아나 드릴까요?
오늘은 뭘 해도 잘 되는, 어? 아, 딜러, 딜러 하시나, 저분?
어, 근데 홍일부님 방금 전판에 만난 사람 아닌가?
딜러 하시면 이름이 그런 것 같, 아나 유저시네, 저분.
전판 일리오스 하신 분 아닌가? 아니라고요? 뭐지?
비슷한 이름이 많았어.
그래? 아, 그 사람 홍길동이었구나. 아, 죄송합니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야, 여기 힐 좀요.
아, 나 방금 무슨 말 하려고 그랬는데 참았어.
똥딜러요?
아니, 아니.
사, 삼, 이, 일.
아, 그래픽카드 바꿨죠. 시대가 어느 때인데. 겐지 있네요. 기다립니다.
파라 있어요.
파라도 있네요.
그분이 오시길.
자리야.
오, 겐지, 겐지 들어왔다, 이 층에.
잡을 수 있어?
어, 아, 미친.
내 내려와요.
아, 똥딜러가 이걸?
아이고. 파르시, 파르시.
파르시, 파르시에요.
라인, 라인, 라인 케어 좀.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이거 라인하고 같이 죽었어요.
아, 근데 파라가 잘 쏜다.
네, 파라 잘해요.
거점 안에 루시오.
와, 파라 잘해. 와.
이거 뭐, 막을 수 있나?
안, 되- 안 되겠네.
다 죽는데? 이거 빼야겠는데요?
빼야겠네.
야, 파라 잡을 거 빨리 대안을 마련해야겠다.
해야 될 것 같은데. 겐지, 겐지 안 될 것 같은데요.
솔맥 해요. 내가 맥크리 할게 차라리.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층에 있으면 파란테 두들겨 맞을 거예요 아마. 우리 먼저.
오른쪽으로 들어왔어요. 나이스.
파라카.
선생님 뒤에 겐지.
어.
이 층 진입. 애들 이 층 진입했어요.
오케이. 오른쪽에 겐지 있어요. 계속 표창 던져요 오른쪽에서.
확인. 확인.
<clears throat>
올라와요, 애들.
아 이런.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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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들어가요.
오케이 오케이.
거점 밟을게요, 그냥. 내려오세요.
겐지 한 방, 겐지 한 방, 겐지 한 대. 리얼 질풍참 긁으면 뒤진다. 왜냐면 헤드를 맞췄기 때문에. 파라 파라. 와 살려줘.
망치 막, 막았는데? 아이고, 나 제압당했어. 나이스.
파라 컷, 파라 컷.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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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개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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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저한테 라인.
확인, 확인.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어.
재웠어요 재웠어요.
메르시 메르시 잡아요. 메르시 잡아요.
라인 라인 재워놨어요 거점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 나중에 잡아도 돼. 라인 나중에 잡아도 돼.
라인 깼어 라인 깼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컷, 컷, 컷.
어, 정신없네.
아 파라 겐지니까 정신이 없어요.
밑에 자리야. 일 층에, 거기 자리야 있어요, 하세님.
음.
와씨 무서워라.
겐지랑 자리야.
어.
아, 메르시 시끄러운데.
와, 형.
아, 미친.
저희 내려가요.
애들 올라와요, 올라와, 내려와, 내려와. 아이고.
아 궁 맞았다.
아이고.
우리 사이는 지킬 가치가 있어.
아, 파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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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아 개 아파.
와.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안 돼.
일 종료.
아, 근데 저 양반은 겐지를 끝까지 하네.
이거 겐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영 대 이. 공수 변경.
아 겐지만 하시네. 호그 아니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겐지 원챔이에요.
야, 봐가면서 해야지.
파라를 잡을 수가 없어요. 이모티콘 도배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아, 이거 부조화 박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저한테 겐지가 붙으면 딜러한테 파라를 볼 수가 없어요.
에, 에.
그러니까 솔맥을 해서 겐지가 한 명한테 붙어도 다른 사람이 파라 견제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겐지로는 견제가 안 되니까 계속 휘둘리죠.
솔저한테 겐지가 계속 달라붙고 파라가 그냥
프리 딜 해버리니까.
저희가 잡을 게 없는데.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삼 초치가 금이네?
네.
네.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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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금이에요.
너무 무섭군.
아, 저기 오인큐였네. 아, 스바.
네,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뭐 날라와요. 화염강타.
화염강타.
아이고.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저긴 파르시고 난 혼자예요.
라인 낚시, 라인 낚시.
뒤에 뒤에 라인.
안 낚였다, 안 낚였다.
우리가 라인 방벽 먼저 깰 것 같은데?
근데 제 것도 뭐 그, 깨잡았자 뭐 할 게 없는데.
자리야. 자리야 반피.
방벽 좀 채울게요. 왼쪽에 파라, 왼쪽 위에 파라. 라인 방벽 깨졌다.
방벽 깼다. 들어가요. 이속키고 이속키고 이때 들어가야지.
뭐 잔다. 뭐 재워놨어요.
어, 라인 박치기 당했어. 아, 힐이야.
아,
야, 쟤네 잘하는데?
힐러를.
우리 겐지 들어가 있어요.
어, 좀 해.
겐지 겐지 저희 어그로 끌었어요.
네, 프리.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들어가. 이속 이속 이속.
저 피 없어요. 힐 좀.
아, 맥크리 맥크리.
아, 얘네 잘해.
와, 파라가 위에서 너무 그냥 포격을 해버리니까 뭐 할 수가 없는데.
<clears throat>
라, 라인 낚시.
아, 자리야 슈퍼 개피인데.
공 있는데, 아.
음.
이거 그냥 라인 방벽 깨고 라인 공으로 밀어요. 그거밖에 안 되겠다. 답이 없어.
아유, 파라가
자.
또 신나게 공을 채우네.
아, 저기 힐러 라인 저 뒤에 있는데 겐지님 어떻게 좀 해봐요.
아, 방벽 몇 개만 느껴지는데. 이러면 저기 라인 계속 공 채우는 것밖에 안 되는데. 아.
와.
파라, 파라, 파라. 파라 왼쪽 위에 있어요.
<laughs> 잘해 잘해. 쟤네 약간 대리 느낌인데?
그런 거 같아.
어. 엄청 잘하는데?
아, 어쩔 수 없는데, 이거. 이거 루시우 이속 바꿔 그냥 한 번에 가는 거밖에 없어요. 자리야 공 거의 차요, 이러면. 또.
아, 무엇보다 무엇보다 픽을 안 바꿔주니 돼지가 않아.
공 차 있을 건데 이미.
그냥 한 번 가요. 이속, 이속. 아, 망치 막았는데, 아, 뭐야.
아이고.
아, 안 막혔어.
아. 아니.
겐지 겐지도 되게 뭐하는데.
음, 안 바꾸잖아 픽을 근데.
아, 이 맥크리 개 잘 쏴요. 돌았어.
그래, 몇 개 잘 쏴.
앞에서 이속 줘요.
와, 이 새끼 정신 나갔네.
이속, 이속, 이속. 빨리, 빨리. 그냥 간다. 아, 씨.
그냥 간다. 저승으로. <clears throat> 좀만 밟아봐요.
밟아 밟아.
해줘야 돼.
아이씨.
라인 밖에 재워놨어요. 라인 라인 여기 여기 여기.
먹었다. 아.
들어올 것 같은데 먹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루시우 비빌지도 몰라요. 루시우 안 죽은 것 같던데 아까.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뺐네.
점령했습니다. 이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맥크리가 진짜 잘 쏜다.
네, 맥크리 진짜 맥크리가 대린 것 같은데 오히려.
아.
맥크리는 팀이 다른데?
그러니까 혼자 혼자 대리하는 걸 수도 있어. 나이스. 뒤에 뒤에 루시우 있다.
이저가 애들
뒤에 뒤에 루시우.
Heal heal heal. 라인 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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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뒤로 뒤로.
겹쳐요, 겹쳐요, 겹쳐요. 힐 안 들어가요.
왼쪽에 파라 있 왼쪽 이 층에 파라.
다 됐다, 됐다, 다 됐다.
왼
힐 좀 힐 좀. 아.
아!
아.
누가 받았어. 아.
누가 날 막을 거냐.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유빈이 개 잘해. 무슨. 파라가 왼쪽 위에서 프리 딜하고 있고 맥크리가 정면 정면에 있나 그런 것 같아요.
네. 뒤에 저기 힐러 라인하고 같이 있어 가지고.
음, 똥이냐 이거. 아크, 아크에 있는 똥인 줄 알았어.
중독이신.
아 파라 진짜. 이거 이 층으로 못 갈 것 같은데.
저 궁 채우고 정면 가서 제가 파라를 한번 잘라볼게요 먼저. 궁 쓰고.
저 방벽 또 깨져요.
그때 정면 맞춰서 들어가 주세요.
아이고. 저 자요. 일어났다. 왼쪽에 자리야. 자리야 맥크리.
아
자리야
궁 쓴다, 궁 쓴다.
이거
무력된다.
아이고.
뽕이에요 뽕 뽕.
아.
<clears throat> 망치, 석양, 자리야 세 개 빠졌어요.
아, <laughs> 진짜.
파라 궁 가지고 있을 거고 이 층 가면은 파라 궁 맞을걸요?
정면으로 가서 난전 유도해요.
비트랑 뽕이랑 파라 궁 있어요. 세 개.
듣고 있는데도 대꾸 한 번 안 하고 게임하는구나.
나노 강화제도 이제 한번 찰 때 됐을 것 같은데.
이 층 못 가요 저희.
정면으로 이속 키고 바로.
갈게요.
아 어차피 없는 사람이야.
자.
가봐요. 상대 비트 빠졌고.
아 잔다.
아,
파라 개피.
오 나이스 나이스.
아나 없어요. 저희도 아나 없어요.
아나 아나.
<clears throat> 저희 아나 없어요. heal pack 먹으면서 버텨야 돼요.
야, 맥크리 개피.
메르시나.
완, 맥크리 완전 개피.
석양.
어!
아.
아. 아 피가 없다.
빼야 돼, 빼야 돼요. 한 칸 먹은 거 갖고 빼야 돼요 일단.
아.
한 턴, 한 턴.
저 파라 빠지고 메이 나왔거든요.
메르시도 나왔어요 저기.
남은 시간 삼십 초.
이 층 가봤자 어차피 메이, 메이 벽한테 맡길 거예요.
지하로 가요 지하.
지하로 지하로.
한 턴이에요, 한 턴. 지금 들어가야 돼요.
지하로 지하로.
이거 끌렸네?
아나, 아나, 아이고, 힐, 힐. 아.
아, 힐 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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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야.
일 대 이.
도망갔어.
와, 겐지 원챔 아닌 것 같은데, 저 사람.
그 라인하르트
그 시즌 투까지 보면 겐지 진짜 많이 했어요.
아니, 궁 쓰고, 아나랑 하나도 못 자르던데.
아, 근데 저렇게 못하는데 어떻게 다이아지?
그냥 그냥 걸어가던데. 질풍참도 이상한 데 쓰고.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라인하르트 most 보는 것 같다.
나 맞다. 나 영화 공조 봤음.
어, 가서 보셨어요?
음, 재밌던데?
오, 네, 볼만해요. 더킹도 재밌게 보긴 했는데.
약간 뭔가 그냥 제대로 된 코미디 영화인 것 같았어.
<laughs>
보통 코미디로 시작해서 진지하게 끝나 끝나가지고 좀 이게 씨 재미 막 처음에는 막 우- 웃기다가 나중에는 막 약간 이상하게 진지해지는 영화 있지. 그런 게 별로 없어서 좋았어.
아, 개빡친다, 진짜. 짜증나.
더킹보다 공조가 재밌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장르가 틀려서
아, 이 플레이어 피하기 다시 생겼으면 좋겠다.
레알, 진짜로.
그거 왜 없앤 거지?
그거 상위권에서 큐 안 잡힌다고. 사람들이 파인 다, 예.
잘하는 애를 피하 어 피하
피하기 눌러보니까 그 사람 게임을 못, 하- 못 해가지고. 그마 가면 못 쓰게 하면 되지.
그럼 이 플레이어를 선호도 없애버리지.
아,
그 큰 의미가 있나 그게?
<clears throat> 예. 이 플레이어 선호는 상위권으로 갈수록 아무래도 사람이 적으니까 자주 만나죠.
어 그래요?
응. 근데 거긴 어차피 만나는 사람들만 만나서 이 게임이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
아쉽다. 이번에 이기면 삼천이백 점. <clears throat> 보통 대리를 모여서 여럿이서 하니까 우리가 대리를 자꾸 만나는 것 같아.
그렇죠.
솔플, 솔플 했던 딜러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저기 겐트로 완전히 그냥.
맞아.
방금 걔네네. 또.
아, 아까 그 사인이네요.
수비.
아, 에임 가시네. 지금 아이디가.
어, 대단하다, 엉크만.
아, 솔저 팔아.
멋있다.
아, 뭐라고.
<laughs> 저, 저판
아, 아까
진짜 너무 미쳐버릴 것 같다.
솔저 팔아.
아, 나, 나 메르시 안 해. 어, 파라님 승률 삼십칠 퍼센트인데? 삼십칠 퍼센트 그만하라는 뜻인데?
네. 저기 솔저가 나보고 해결했어.
누가?
아, 맞아, 맞아. 전판 너구나. 아, 근데 씨발, 너 다섯 발 쏜데 내가 밥 다섯 발에 원콤 나던데?
근데 그거 이미 보폭을 존나
기사라고요?
아, 그래?
그냥, 그냥 한 발짝 거리에서 왔다 갔다 하던데.
님 기사예요?
근데 왜 졌어, 너?
아, 님이 그렇게 무빙을 쳤으니까 다 맞지.
아니, 님 기사냐고.
내가, 내가 하긴 했.
맞다고요.
몇 점인데요?
뭐가 몇 점이야?
본캐.
사천삼백.
와, 부럽다.
아, 대리야?
네, 기사님이래요.
대리 왜 해요?
대리?
아니, 근데 저분은
돈 벌라고?
갈까요?
돈, 돈 벌잖아, 게임.
아, 그러니까 돈 벌라고. 아,
돈 잘 벌어, 그런, 돈 잘 버나, 그런 거 하면?
그러니까 돈 벌라고 대리해?
대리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일도 하면서 하니까.
아, 즐기면서.
부, 부업 같은 거네.
부업? 아 맞다. 내, 왜 팔아 왜 했지?
얼만데요?
아야.
아, 얼만데? 백 점 올려주는데 한 만 원?
아, 솔저 딸피.
만 원?
아깝다.
겐지 겐지 진입. 자, 방벽 깨져요. 내, 내려와요 내려와요.
야, 저쪽도 뭐, 화력이 장난 아닌데, 저쪽도?
깨졌어 깨졌어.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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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갈고리 한 빠지고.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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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뒤로 내려갔어요 라인도.
어, 해, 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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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겐지.
아이고.
너무 많은데.
아,
어, 한번 쓰고 봐.
아 방벽 녹아. 와.
아씨.
아, 말도 안 돼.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와, 아이고. 자리가 빨갛네.
아, 개피한데?
님 스콜.